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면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가 바로 나옵니다. 들어가시면 가격이 모두 공개되어 있고요. 매일매일 신상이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고요. 제목 주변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누르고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제품별로 바로가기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저희가 8월 17일 토요일에 오프라인 행사를 할 거예요. 인천 서구 청라 지역에 있는 저희 작업실에서 마지막, 저희 이제 청라에서 서울로 이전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이전하기 전에 제가 가지고 있는 재고들을 처분하는 차원에서, 하지만 너무 죄송하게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원피스는 재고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정말 없어서 못 파는 원피스예요. 이런 것들 제가 아주 그냥 너무 잘 팔려가지고 제가 추가로 그냥 갖고 있는 제품들을 포함해서 세일 상품 몇 가지들을 제가 그 오프라인 행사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참가 원하시는 분들은 8월 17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고요. 인천 서구 청라 지역에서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로만 꼭 참가 신청을 해주시면 되세요. 연락처 제목 옆에 보시면은 더보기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제 전화번호가 있어요. 문자로만 접수 받으니까요. 전화하지 마세요. 네, 요거는 저희가 블랙, 현재 있는 색깔이 크림 색깔이 있는데 저희가 원래 기존에 와인이랑 블루 색상이 있었어요. 근데 요거 지금 만드는 중이고요. 레드 컬러가 새롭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저희가 좀 판매한 지 좀 됐는데 계속 잘 팔려요. 근데 이유를 아시겠죠? 주름 모양 보시면은 계속 잘 팔리는 이유를 아실 거예요. 이거 어디서 구경 못하신 그런 희귀한 주름 맞고요. 정말 고급스럽고 짱짱한 주름의 퀄리티는 기본이고, 주름 모양 자체가 이렇게 바둑판을 그려가면서 있기 때문에 이거 어디서 보셨던 그런 주름 모양 아닙니다. 디자인은 완전히 심플하고 기본적인 스타일이면서 주름 모양이 너무 특이하기 때문에 진짜 인기 많아요. 요거 저희 원피스 중에서도 제일 비싼 편이에요. 저희가 보통 한 9만원, 비싸야 10만원 정도인데 요 원피스 13만원이에요. 근데도 베스트셀러예요. 네, 왜 그런지는 입어보신 분들만 아십니다. 네, 요거 레드 컬러가 새로 나왔으니까 저희 홈페이지 제목 영상 옆에 보시면은 더보기라는 글자가 있어요. 거기 제가 바로가기 링크 해놨거든요. 거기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새로 나온 레드 컬러 보실 수 있고요. 와인 컬러랑 블루 컬러도 기존에 굉장히 잘 팔리던 컬러인데 제가 재입고가 되면은 반드시 공지를 하겠습니다. 엄청 많이 늘어나요. 99 사이즈 엄마들 입으실 수 있는데요. 몸매 라인이 늘어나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사이즈를 설명을 해드리면은 99 사이즈 이상 200kg, 300kg도 들어가긴 들어간다. 몸매 라인이 드러날 수는 있어요. 지금 55, 66까지만 이런 후들거리는 핏감이 나오니까요. 요즘 반드시 참고하시고요. 나 몸매 라인 드러나는 거 상관없다 하시면은 99 사이즈 입으시면 되고요. 나 핏감 좀 까다롭게 본다 하시는 분이라면 제가 77 사이즈도 권하지 않아요. 옷을 좀 까다롭게 고르시는 분들은 백화점 가셔서 요거는 판매도 안 하거니와 요런 퀄리티는 이세이미야케 가시면 300만원 이상 나옵니다.
이 제품 제가 몇 번 보여드린 적 있고요. 요거는 세일로 판매를 하는 제품이에요. 15만원에 판매하던 제품 9만원에 판매를 했더니 블랙 그레이 컬러는 완전 품절이고요. 지금 남아있는 컬러 세 컬러예요. 민트, 그리고 진한 하늘색, 그리고 연밤 컬러가요. 한두 장씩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두 세트씩밖에 안 남았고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고 그냥 전화로 주문하셔도 되는데요. 저희 문자만 받아요. 전화 걸지 마세요. 네. 문자로 주문을 하셔도 되는데요. 8월 17일에 오셔서 입어보고 사시고 싶으신 분들 입어보시고 그날 오셔도 되는데 그게 지금 거의 15일 후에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 품절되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오셔도 이 옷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반드시 감안하시고, 네, 저희가 이제 블랙 그레이는 이미 품절된 지가 엄청 오래됐거든요. 근데 요 나머지 세 컬러도 언제 품절될지 모른다. 한 장, 두 장씩밖에 없어요. 저희가 요거는 반드시 세트로밖에 판매를 못하고요. 요것도 언제 품절될지 모르기 때문에 8월 17일에 오셔도 이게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점을 일단 말씀드립니다. 요 라바 원피스도 저희가 굉장히 오랜 시간 판매를 했죠. 제가 이거 코로나 이전부터 판매를 했었던 것 같거든요. 너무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는데 요 민소매 완전 롱 버전은 요거 한 장 남아있어요. 요것도 저희가 8월 17일까지 팔리지 않으면 행사장에 오시면은 보실 수는 있는데요. 요거 약간 7부 소매 해가지고 컬러 한 세네 컬러 정도 남은 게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렇게 기장이 길진 않아요. 그래도 한 100cm 이상 정도는 나오는 기장이긴 한데 요거는 기장이 120cm 가까이 되거든요. 요렇게 긴 기장은 아니지만 소매 긴 거 있고 그리고 기장 요거보다 좀 짧은 거, 요거는 원하시면은 인터넷으로밖에 주문이 안 되시고요. 문자 주문은 모든 제품 다 가능하세요. 문자로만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 민소매 이렇게 롱 버전은 블랙 한 장, 요게 마지막이라는 점 알려드릴게요. 행사장에 오시면 보실 수는 있는데 그 전에 팔리면은 못 보십니다. Last one piece이기 때문이에요. 요거 민소매라서 그냥 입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롱코트 걸쳐주시면 되는데요. 이 원피스 소매가 있는 버전도 있는데 사실상 소매가 있는 버전은 한여름에 입기는 조금 덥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민소매는 한여름에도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봄, 가을에는 이렇게 아우터를 걸쳐주시면 되는데 짧은 거 걸쳐주셔도 되고 긴 거 이렇게 걸쳐주셔도 되죠. 이 코트가 한 기장이 110cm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원피스는 굉장히 긴 편이에요. 한 최하 115cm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밑단이 가로주름으로 돼 있어가지고 옷걸이에 걸어두시면 더 길어지거든요. 170cm 정도 되시는 엄마들이 맥시롱으로 입으실 수 있는 기장까지 길러서 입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거는 진짜 긴 건데 길어서 더 희귀한 그런 제품이거든요. 저희는 110cm 넘는 그런 원피스가 너무 잘 팔려가지고 원하시면은 요 마지막 한 장 남은 요 민소매로 구매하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 tailored 카라 코트는 진한 회색이에요. 색감 차이가 보이실 거예요. 이건 진짜 검정에 가까운 진한 회색이거든요. 차콜 컬러고 이렇게 힙 부분이 원피스가 좀 이렇게 풍성하게 좀 배기긴 하는데 주름옷이 워낙 그 섬유 자체가 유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슬림한 핏감의 코트를 같이 입으셔도 돼요. 주름옷에는 안 되는 게 없어요. 입으시는 대로 다 됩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한 세트만 보여드릴게요. 요 안에 입은 원피스는요, 올해 여름에 출고된 제품인데 제가 유일하게 세일 상품으로 돌린 거고요. 너무 잘 팔려가지고 초반에 너무 잘 팔려가지고 제가 쟁겨놨더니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딱히 손님들한테 세일로 보여드릴 게 없어서 요거 유일하게 요거 하나를 세일 상품으로 돌려놨거든요. 수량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저희가 워낙 물건을 이렇게 많이씩 안 하고요. 그리고 워낙 잘 팔리는 제품들만 제가 쟁겨놓는 스타일이라 요거 수량은 많진 않지만 블랙 그레이 일단 빼놨습니다. 요거 역시 8월 17일에 오셔서 입어보고 사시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가능한데요. 만약에 그 전에 다 팔리고 없으면 못 보여드려요. 제가 지금 오늘 보여드린 모든 옷들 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89,900원에 판매를 하다가 39,900원에 세일하는 제품인데 요것도 지금 한 2장인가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만약에 행사가 오늘이다 하시면 입어보고 사실 수가 있는데 8월 17일에 하다 보니까 오셔서 구경도 못 하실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큽니다. 요거는 저희가 너무 싸게 판매를 하는 거라 사실상 요거 89,900원에 판매를 할 때도 되게 잘 팔리던 그런 제품인데 5만원이나 후려쳤더니 엄청나게 빨리 나갔는데요. 요것도 오셔서 못 사실 수도 있고 뭐 지방 사시거나 너무 멀리 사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못 오실 거예요. 그냥 인터넷 주문하셔도요. 최고급 퀄리티의 제품이 나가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감사드리고요. 행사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만 신청을 해주세요. 그리고 신청자가 너무 적으면은 무산될 수도 있으니까 요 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